랜덤 상자 지금 갈까요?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제가 15만원에 총 6개의 박스를 샀어요. 고급 향수, 일반 향수, 고급 시계, 일반 시계, 그리고 여러분들 고급 화장품, 일반 화장품. 화장품에서 꽃을 뜯는 남자 이런 것 때문에 진짜 씨발 벽에 던져버리고요. 시계, 카시오 수동시계, 아니면은 여러분들 집에다 걸어놓는 거, 이거 네모난 거 있죠? 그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그 책상 위에 올려놓을 만한 거, 공무원 시험 준비할 때라든지 시험 공부할 때 올려놓는 그 시계, 그거 나오면 진짜 씨, 아우 씨. 갑니다. 레전드, 레전드 갑니다. 존나 빡칩니다. 요즘 이거 핫이슈여서. 자, 시계 랜덤박스 뽑을까요? 남자 향수 VIP를 뽑을까요? 뭔지 몰라요. 뷰티 랜덤박스 남성 고급. 아, 존나 빡쳐 씨. 시계 랜덤박스 최고급 갑니다. 자, 구데기 때문에 이제 대노각이에요. 진짜 갑니다. 존나 빡세게. 무슨 이거 뭐 보물상자임? 어? 네? 시계에서 마리클레르요? <laughs> 씨발 가격 창렬이면 씨발 환불한다 씨. 마리클레르? 어? <laughs> 잠깐만요. 나 시계 최근에 없는데? 어? 잠깐 얼마야? 마리클레르 얼마야 이거? 씨발. 잠깐만요. 생긴 건 까르띠에! 생긴 건 까르띠에! 잠깐만요. 여성이야 심지어. 아, 남성 같긴 한데? 아, 6만원. 아씨. 이거 중고나라에 만원에 팜. 아씨. 아, 존나 짜증나네 씨. 아, 시계 하나 더 갑니다. 말이 안 돼요. 아, 이거 화상님 이거 3만원에 환불해주세요. 새 박스로 해주세요. 아, 존나 짜증나네. 아씨. 자, 두 번째 갑니다. 이번에 박스 더 커요. 이번엔 좆됐다. 프리미엄 시계다. 우주마켓. 아, 내일 저 시계 들고 내일 그 밑에 밑에 그분한테 고백해야겠다. 오전 오후반에 계신 분, 그 카운터 보시는 분 계시거든요. 고백한다 저 시계로.
이거 뭐야? 무슨 양파야? 까고 까고 상자가 계속 나와. 양파 까는 줄 알았네. 눈 존나 맵네, 씨. 장난하나, 씨. 똑같은 박스만 또 주고 있네, 씨. 콱, 씨. 뭐냐? 뭐냐? 이벤트 당첨 뭐냐? 이벤트 당첨 뭐냐? 비누냐? 잠깐만요. 이거 비누면은 씨발 레전드. 자, 비누야? 뭐지? 양초인가? 아, 씨발 비누네. 와, 씨발. 존나 열받네. 양초인 줄 알았는데 비누네, 씨. 아, 존나 어이없네, 진짜. 아, 개빡돕니다. 아, 무슨 비누를 줍니까? 아, 존나 빡치네. 아, 잠깐만요. 드디어 시계 남았어요. 야, 좀 작다? 좀 작다? 야, 좀 작다? 존나 열받는다, 슬슬. 아, 진짜 이거 수능시계 정도로 되라, 제발. 아, 부금 없냐? 아, 이게 진짜 할 리 없어. 대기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할 리 없어. 갑니다. 아, 뭐야, 이거.
이게 진짜
들어보지도 못했어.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
씨발.
눈물도 나지 않아.
아!
누가 나 좀 꼬집어줬으면 해. 꿈이라면 나를 깨워줬으면
Made in 심지어 차이나야. 아, 존나 빡치네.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이게 진짜 일리.
아, 모델명 얼마야? 모델명 얼마야? 존나 검색한다, 씨. IL 201 701. 뭐야? 심지어 오, 11만원? 이거 여러분들 뭐야? 11만원! 뭐야? 생각보다 비싸. 이거 파는 데 다 똑같은 데 아니야? 세 군데밖에 없어, 씨. 아, 세 군데밖에 없다고. 아, 똑같은 데서 파는 거 아니야? 그래. 아, 이거 시계 두 개 여러분들 일단은 아버지 선물 드려야겠다. 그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시계 더 좋은 거 있으신가? 아, 남네 10만원짜리네요. 인기 상품이라고요? 이거 여기 사장님이 주작한 거야. 아, 불효라고요? 아, 뭐 또 불효해요. 무슨 불효예요. 마음은 그렇다는 거지. 아버지한테 무슨 제가 짬처리야. 야, 말 가려서 해라. 아버지한테 짬처리는 좀 말이 좀 심했다. 얘들아, 존나 빡친다. 갑니다. 향수 존나 크다. 우즈 향수 씨발. VIP 남자 향수. 오! 오! 기대돼, 기대. 설레요, 설레요, 설레요. 야, 디오롬무? 디오롬무? 는 씨. 디플로메이트 뭐냐? 야, 뭐냐? 뭐냐 이거? 디플로메이트 뭐냐? 66,000원. 59,000원 있어요. 아, 국성이 줘야겠다. 와, 국성이 줘야겠다 이거. 기대되네요. 미니어처 아니야? 아, 미니어처면 존나 빡친다 진짜. 씨. 자, 미니어처 가면 존나 빡칩니다 진짜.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에, 뭐냐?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
초콜릿 박스냐? 초콜릿 박스냐? 후기 우즈마켈의 향수 랜덤박스 장독백 카시우스. 아, 25,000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 레전드가 남아있습니다. 행운의 박스 화장품. 난 최소 여러분들 진짜 어떻게 보면은 나 요즘 화장품 바르는 거 없거든요. 화장품 갑니다. 살짝 두 개 들어있어. 응? 뭐지? 뭐야? 화이트 밀키 뭐야? 설레요.
뭐야? 앙주 프로페셔널 헤마크림? 대박! 씨발 뭔지 모르겠어. 씨발 나 모르겠다. 씨발. 아 뭐야?
I don't wanna go too fast.
이거 진짜 맞아 이 가격?
No, 'cause nothing really lasts.
아 인기 많은가 본데요 눈이?
I think I need some time, but I can't get you off my No, no.
하지만 메인 아직 하나 남아있다는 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영준아, 너 피부 좋아질래? <laughs> 뭐? 앙주 헤마크림 너 발라라 이거. 밀키 야 여기서 조진다. 여기서 진짜 여러분들 진짜 막 비오템 어떻게 보면 여기서 여러분들 진짜 랑콤 뜬다. 간다. Let's go.
일단 시작부터 이제 센 걸로.
아니 겐조는 아는데 내가 안조는 뭐죠? 안조? 아니 뭐지? 겐조는 제가 아는데 안조? 뭐야? 앙주 프로페셔널. 이거 made in Korea인데? 앙주? 아, 앙주에서 나오는 거구나. 앙주 프로 펄 화이트닝 크림. 심지어 가격이 없어. 아, 심지어 지금 가격이 안 뜨고 있다고요. 연관검색어 우즈마케 뷰티 랜덤박스 고급. 저 15만원치 깠다고요, 여러분들. 아, 어떡해. 사장님 만약에 보고 계시면 제가 이거 6개 보내드릴 테니까 3개로 다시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도 여러분들 시계 2개 건졌습니다. 아, 좋다. 고급 가죽 시계 왼쪽에 차고. 이번 파트너 BJ 간담회 할 때 제가 앞에서 30분 동안 브리핑 그거 하거든요. 신인 BJ 분들한테. 아, 이거 차고 좀 팔도 걷어가지고 해야겠다. 닉네임 오늘부로 바꿉니다, 여러분들. 양팔에 시계 차고. 아, 괜찮다, 좋다.
오늘 밤도 잠은 다 잤나 봐요.
예. 양팔에 시계 차고. 아, 좋네요.
그대라는 달이 너무 밝아
예. 존나 있어 보이네.
달라진 세상이죠.
데오도란트인가? 겨드랑이다 바르는 건가?
새로워 가득해.
안 달라나 이러면은.
그대라는 달이 너무 밝아요.
이렇게 살짝 까갖고. 피부에 양보하세요.
안아줘요. 그대면 괜찮아요.
먹지 마세요. 아, 오늘 일단 이걸로 퉁치자. 이거 되게 고급이야. 아, 왜? 왜? 아, 왜? 아, 이제 괜찮다니까. 오늘 일단 이걸로 이거 4, 5만원짜리야.
알고 있
장난인 거야, 장난이야, 여러분들. 네, 항상 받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돌아올 때 살며시 나를 안아줘요. 그대면 괜찮아요. 사랑이 사랑이죠.
냄새 좋은데? 아, 입냄새 제거하라고? 어떤 새끼야, 씨. 아, 이제 뭔가 시원해진 느낌이야. 아, 이건 아니었다, 진짜. 아, 이거 오버했다. 어? 오! 심플해, 심플해. 아, 많이 뿌렸으니까. 어? 오이 냄새인가? 레일리 술통? 레일리 술통이라고요? 미친. 아, 다음번에 한번 더 도전하겠습니다. 입에서 향수 냄새 엄청나네.